어? 여기가 훈련.. 아 여기구나 뭐냐면은 아직 고인물이 없어서 재밌는 거겠지 This 여러분 다 알잖아 솔직히 말해서 유비 게임은 고인물이 많아서 어려운 거잖아 <목소리도> <오. 목소리도> 와! 스킬을 중복으로 먹어보라오 합성이 되네 딱 볼때는 큰 차이가 없는데 강화가 되있어 지금 이걸 핵이라고 안해 이 스킬 자체를 핵이라고 해요 이거를 하면은 쿨타임 속도가 줄어드네 아~~ 근데 이렇게 하려면은 진짜 손이 빨라야 될것 같아. 탐색? 와, 그러면 <목소리> 역할군도 익숙겠네 역할군으로 해 가지고 한 명이 파밍하고 그러니까 그 약간 옵저버 같은 애도 하고 이거 군대 게임 하면 진짜 겠다 어 이렇게 이 하면은 오 뭐야 이건 이거 보니까 도망갈 때 이거 쓰던데 사람들 <laughs> 장화 끝까지 하면은 perfect. 끝까지 하면은 이 사용 시간도 길어지고 공격을 누르면 다시 푸는데 바로 다시 탈수 있어 거의 5초 정도니까 순간 이동 은 솔직히 어느 정도인지만 보자. 7초 이렇게 도는구나. 샷건하는 애들이 많이 쓰겠다 나중에. Just... 자 이거는 충격판인데 멀어지는 건가 봤으면은. 되게 빨리빨리 돌릴까괜찮겠네 빨리 사람들은 이걸 많이 쓰더라고. 이렇게 높아지게 돼. Bam! 자. 와! 봤어? 와! 약간 생동기에 괜찮다. 이게... 이게 그냥 쐈을 때... 도전해서 쐈을때 데미지의 차이 같은건 아니야 방광, 방클 이게 쭉 누른 거야. 그냥 봐봐 이게 이게 한번생 건데 쭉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돼. 이게 생클이야생클 방클.

데미지 가까이서 쏘면 다른 t 볼게 똑같애 이거는 이게 똑같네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좀 없나봐 데미지 11 머리 헤드샷 소리 들었어요? 헤드샷 소리? 이렇게 갔다가 받고 이렇게 바로 데미지 받고 이렇게 한번 슬라이딩 한번 이렇게 득 하면서 얘들아 근데 이게 총알 씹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자 이거 슴쉬비 슴쉬비 볼게 슴쉬비 데미지 치고 대개 한 대가리에서는 말이 잠깐만 이것 봐라 얘들아 이것 봐야 머리를 맞으면은 약간 몸을 제치거든? 보이지 그러면 그 구간은 얘가 피한다 와 이거 치명적인데 아니 이거는 솔직히 여태까지 했었던 게임들이랑 완전히 다른 것 같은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헤드라인을 맞추는 게 의미가 없어 그러면은 조준했을 때랑 조준 안 했을 때랑 차이를 한번 보자 이런 느낌이거든, 지금. 봤을 때, 그냥 봤을 때. 아, 아, 나 알겠어. 조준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총알이 안 올라가. 좀덜 올라가네. 일단, 프로토콜. 이게 저격총 데미지 75. 몸통 50. 두 발이면 뒤지는 거지. 하나, 에싹다강의하봐 아, 데미지 109. 73. 70%맨 e d a moment. I'm going to go to the main c o n t a i 이 e r This is a very 를 쳐야돼 damage. I'm going to m o e a m m o 아, 뭐야, 이번에 똑같네? 에임의 위치가 변하는 없네, 점프할 때. 어, 뭐야, 이제는 왜 되지? 오? 흔들리긴 흔들려. 정확하게 이게, 나는 분명히 거의 헤드라인에다가 맞추고 있는데, 와, 약간 약간 미끌리네. Running on empty. 아 그리고 일단 대가리가 왜 이렇게 작은 거야? 레식에서는 대가리가 좀 많이 큰거 아니냐? 그거에 비하면 레식은? More ammo. 감도를 내가 봤을 때이 게임 할때 감도 더낮춰야돼 얘들아. 어. 일단 나뒤 쏴볼게 뒤. 아 뭐야? 내가 못쏜거야 그냥? 기둥? 아, 아이 기둥 아니야? 기기. 목도.. 목도 헤드네 여기 는헤드인는 여기 는 헤드가 아니네 팔 맞으면 아픈가? 팔도 똑같기있 그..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네기 있는. 여기 있는. 여기 있 대지 상하 올라갔지. 아, 이러니까 장전속도랑, 그러니까, 총알 개수랑 장전속도가 많아졌어. 우와, 레가 이거 사지않냐 일단, 이 총은 장전 안 하고 쏘는 게더 나아, 얘들아. 봤지? 이거는 장전 안 하고 쏘는 게 훨씬 나아. 이게 훨씬 나아, 이게. 자, 다음. 어어어어 야, 유탄에 대가리가 어딨어? 자, 일단 유탄 궤도 좀 보자. 어? 튕기네? 에? 아, 어, 어어? 어! 오. 근데 저게 근처로만 이게 저기 있으면 터진다? 저기 없으면 바로 안 터져. 맞네. 저기 있어야지 터지네. 요 전사 속도 확인했지? 이번에 강화 한번 해볼게. 자 보자. 와 강화 지리네 디자인. 데미지는 많이 안 올라가. 전체적으로 데미지 올라가는 개념은 아니야. <laughs> 다음. 야, 이거는 들고 다닐 수 있는 거냐? 가운데서 건물 만들고 있는데? 떡방아를 찍고 있어. 가운데에서 총에서 보여요? 여기? 여기서 떡방아 찍고 있는 거? 자, 일단, 노강 데미지. m o r 어? 뭐지? 왜 데미지가 다르지? 왜 데미지가 다르죠, 이거? 어? 왜, 왜1이지 지금은 조준하니까 더꼴비기 싫네. 가운데 쭈껑쭈껑 하는 거. 도대체 뭔 차이지? 이게 옆에만, 옆에다 쏠게. 일단 가까이서 쏘는 거는... 아, 이거 멀리 있을수록 맞네. 강화하니까 피해량이 올랐거든. 자, 보자. 일단 업데이트 끝. 일단 멀리. <laughs> 우오 아니 얘는 왜 갑자기 60이 올라가? 60까지 올라가. 이거 범위도 넓어졌어. 범위도 보여? 맵하나가 끝나는데 거의? 24. More ammo. 안 터지는 경우도 있어. 데미지가 안 터져. 버그인가? 와, 이거는. 와 얘들아, 이거 내가 방금 전에 느낀 건데, 헤드샷이 연속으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뭐지? 소리가 씹히는 건가? 뭔가 이상한데 느낌이 헤드샷 터질 때 다른 소리가 다 씹혀버리는데, 그렇지 들었지. 그리고 이따발은 직접 쭉 누르는 것보다 하나씩 끊어서 쓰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봐봐, 아, 이짜안 똑같네. 씨, 아니 헤드 맞고서 이렇게 눕는 새끼가 어디 있어? 나도 지금 저기 궁금해. 헤드샷을 맞았을 때 내가 눕혀지는지가 아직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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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태까지 쏜 던총 중에 가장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총소리지 어디서 찍찍찍찍 거리는 거가 와가지고 거의 세네 바퀴면 죽어 와... 내가 봤을 때이 게임의 승자는 샷건이다 일단 데미지를 좀 볼까? 헤드샷인이108 어, 아, 아예 헤드샷이면 은 죽는구나. 멀리서 쏘는 헤드샷이면 반피 정도 달아. 얘들아, 그, 그, 저축 청약 들어라, 얘들아. 이거 아이디만 만들어 놓고 한 5년 동안 있다가 다시 오면은 게임 괜찮아도 있을 거니까 그렇게들 알고 저축 청약 좀 들어놔. 오케이. 게임 잘 배웠구요.